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적폐 무기, 뭐가 있었죠? AK-117, QXL, QQ9, 그리고 PP19B존. 하지만 여기에 하나를 빠뜨렸습니다. 이번에 장탄수 버프를 먹은 아스발. 비교적 최근에 영상을 올리기는 했지만, 이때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기본 탄창에 5발이 추가되어 기본 25발 확장 탄창 35발로 지속력이 강화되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이었던 지속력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했죠 그치만 일부 파츠의 변경 사항들이 있어 더 이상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파츠 조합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은 플레이 스타일이 다른 여러분들을 위해 몇 가지 추천 파츠 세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권장 파츠 기본 반동 컨트롤이 가능하신 분들만 쓰시길 바랍니다 근접전과 원거리 교전 효율성을 모두 잡은 가장 무난한 조합입니다. 요즘은 ADS 이동속도가 중요해서 전투 개머리판보다는 스켈레톤 개머리판을 추천해드리지만, 줌속이 예민하신 분들은 전투 개머리판을 다셔도 무방합니다. 사실 아스발은 사거리 파츠 영향을 크게 받지 않지만, 신속 대응 배럴의 디버프 때문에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어 200mm 배럴을 장착해주었습니다. 자, 해자 파츠였던 스트라이크 전방 손잡이에 조준 이속 감소라는 디버프가 추가되어 가치를 상실하였죠. 그래서 입자 그립 테이프로 명중률을 올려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모든 거리에서 아주 쓸만한 하이브리드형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오직 근접전만 신경 쓰겠다는 돌진 조합입니다 이때는 그냥 신속 배럴로 조준속도를 챙겨주시면 되고요 개머리판 역시 전투 개머리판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합은 원거리 교전이 많이 어려울 수 있으니 근접전 위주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스발의 반동 제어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안정형 조합 다시 200mm 배럴을 장착하고, 이번에는 수평 반동과 안정성을 잡아주는 스테디 개머리판을 장착해주시고, 고무 그립 테이프로 수직 반동까지 잡아주시면 반동 제어가 수월해질 겁니다. 장거리 전 성능은 확실하지만, 그 대신 근접 교전 시 다른 적폐 무기들 상대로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돌격 수총 중에서 QXR, QQ1과 근접 맞다이를 이길 수 있는 몇안 되는 무기입니다. 지속력이 좋아져도 컨트롤 요구가 필요한 녀석이라 초보자 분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글로벌 서버 랭크전에서 마무리 지어볼까요? 갑시다!